일 번 A, B, C의 역수의 대소관계. 먼저 A와 B는 양수기 때문에 역수를 취하면 부등호 방향이 다음과 같이 반대로 바뀌게 되겠죠. C는 음수가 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작습니다. 이 번 절대값 b분의 일이 절대값 c분의 일보다 작을 때 다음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은, 그러면 이 절대값의 역수는 부등호 방향이 다음과 같이 바뀝니다. 그리고 이는 결국은 원점에서부터 C보다는 B까지의 거리가 멀다라는 뜻이 되겠고, 원점에서부터 C까지 B까지의 거리를 이용해서 정사각형을 다음과 같이 만든다면 결국 B제곱이 C제곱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은 영보다 크다가 됩니다. 삼 번 우리가 이 두 수의 큰 크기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어, 애매할 때는 일단 빼봅니다. 이때 뺐을 때 양수가 되면 앞에 있는 수가 큰 거고요. 음수가 되면 빼는 수, 즉 뒤에 있는 수가 큰 수가 되겠죠. 통분을 하게 되고 이때 A와 B는 모두 양수입니다. 그런데 A는 일보다 크고 B는 영과 일 사이가 되므로 A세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은 양수, 따라서 이는 양수가 되므로 앞에 있는 수가 큰 수가 됩니다.